캐나다에서는 최근 몇 년 새 집값이 크게 올라 시민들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게다가 오는 2026년에는 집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거란 전망이 줄을 이으면서 한인 동포들도 한숨이 절로 나올 지경입니다. 이 연방정부가 집값을 잡겠다며 외국인이 주택을 구입할 수 없도록 한 법안을 오는 2026년까지 연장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상황인데, 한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자녀가 결혼한 뒤 살 집을 알아보고 있다는 캐나다 동포 김준희 씨. 여기저기 매물을 보며 돌아다니고는 있지만 부쩍 오른 집값에 고민만 깊어갑니다.
렌트비가 지금 엄청 많이 올랐어요. 지역이나 그 위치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2,500에서 3,000? 네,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는 2026년이면 집값이 최고치에 이를 것이란 전망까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 이미 지난 3월 캐나다 임대료 물가지수는 1년 전보다 8.5%나 뛰어 무려 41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밴쿠버에서 방 한 개 평균 월세는 2,700 캐나다 달러, 우리 돈 약 270만 원이었는데 3년 전에 비하면 42.1% 오른 금액입니다. 이렇게 높은 월세가 부담스러운 만큼 차라리 주택을 매입하는 게 이득인 경우도 있지만 캐나다 정부가 지난 2023년 발표한 외국인 주택 구매 금지 법안을 2026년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히면서 주택 매입 의사가 있는 한인들 사이에선 혼란만 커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주택 구매 금지는 최소 3년 이상 캐나다에 세금을 낸 외국인에게는 예외를 인정하고는 있지만 방문 비자로 들어온 유학생 부모나 캐나다에서 취업하지 못한 경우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긴 매한가지입니다.
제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3, 4년 전에는 적어도 1,800불이면 one bed 괜찮은데 구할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기본은 2,100에서 2,200 정도는 돼야지 one bed를 그래도 안전한 지역에 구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왔을 때에 비해서 한 30% 정도는 오른 것 같습니다. 저 아무래도 많이 렌트비가 많이 상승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더라고요.
이처럼 캐나다에 부는 주택난의 원인으로는 일선 지자체의 과도한 건설 규제와 외국인 유입 증가 등이 꼽힙니다. 실제 지난해 캐나다에 100만 명 넘는 이민자가 정착했는데 전체 인구는 66년 만에 최고 증가율을 기록하면서 부동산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반면 부동산 공급 물량은 턱없이 부족했는데 캐나다 주택건설업협회는 지난 2022년 기준 주택건설 사업의 평균 허가 기간이 지자체에 따라 3개월에서 3년 가까이 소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건설이 중단이 됐었어요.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건설이 중단되면 아까 얘기했듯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게 매년 한 4만 채 정도의 신규 집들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일시 중단이 됐기 때문에.
토론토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민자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이민자를 수용할 그런 주택의 공급이 많지가 않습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면 크게 이제 집 가격이 떨어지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론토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주택의 그 하락세가 조금 더디다라고.
잇따른 주택난에 캐나다 정부는 오는 10년 동안 전국 도시에 주택 75만 호를 짓는 역대 최대 규모의 주택 건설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라고 밝혔는데, 캐나다 정부의 정책이 주택난을 해소하는 데 얼마나 도움이 될지 한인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